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을 만날 수 있어 반갑고 감사합니다. 오늘 보이는 라디오 디제이 한상희입니다. 기온이 많이 내려갔지요. 겨울이 문턱에 와 있습니다. 겨울을 잘 나기 위해서 몸 튼튼 마음 튼튼 준비 잘 하셔야겠어요. 체온이 섭씨 영 점 오 도 내려가면 면역력은 삼십오 퍼센트나 낮아진다고 합니다. 암이 가장 좋아하는 온도가 삼십오 도라고 합니다. 우리 체온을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여기서 음악 듣고 오겠습니다. 조성모의 가시나무.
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. 당신의 쉴 곳 없네. 내 속엔 헛된 바람들로 당신의 편할 곳 없네. 내 속엔 내가 어쩔 수 없는 어둠, 당신의 쉴 자리를 뺏고 내 속엔 내가 이길 수 없는 슬픔, 무성한 가시나무 숲 같네. 바람만 불면 그 메마른 가지 서로 부대끼며 울어대고 쉴 곳을 찾아 지쳐 날아온 어린 새들도 가시에 찔려 날아가고 바람만 바람만 불면 외롭고 또 괴로워. 슬픈 노래를 부르던 날이 많았는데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쉴 곳 없네.
물론 운동도 중요합니다. 운동을 함으로써 체온도 올라가고 근육도 생기고 건강에 도움이 되겠지요. 운동이 겨울철에는 더 하기가 힘들어집니다. 춥다고 웅크리게 되고 외출도 줄어듭니다. 그래서 우린 아쉬운 대로 음식을 챙기게 되죠. 먼저 따뜻한 물 마시기입니다. 따뜻한 물은 체온을 올려줍니다. 에스키모인들도 잠자기 전 따뜻한 물을 마셔주어 잠자는 동안에 체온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생강과 레몬즙을 섞어 꿀을 조금 넣고 드셔도 좋고, 우유를 따뜻하게 한 후 생강 레몬즙을 넣어 마시면 면역력과 동시에 체온도 올라간다고 합니다. 또 계피와 생강을 달여 드셔도 좋습니다. 두 번째, 가벼운 산책입니다. 자기 체력에 맞게 걷는 것이 좋습니다. 무조건 칠천 보, 만보 하지 말고 삼십 분 정도 하시면 좋습니다. 이것도 자기 체력에 맞게 해야겠지요. 세 번째는 수족욕이나 반신욕은 심장 혈액 순환에도 도와주며 허리, 무릎 관절도 좋아집니다. 넷째, 스트레스 해소를 해주고 일곱 시간 이상 숙면해주면 면역력이 올라갑니다. 많이 어렵진 않으시죠? 음악 듣고 갈까요? 자전거 탄 풍경이 부릅니다. 보물.
술래잡기, 고무줄놀이, 말뚝박기, 말까기, 말타기, 놀다 보면 하루네.
너무나 짧아.
아침에 눈 뜨면 마을 앞 공터에 모여 매일 만나는 그 친구들, 비싸고 멋진 장난감 하나 없어도 하루 종일 재미있었어. 좁은 골목길 나지막한 뒷산 언덕도 매일 새로운 그 놀이터, 개울에 빠져 하나뿐인 옷을 버려도 깔깔대며 서로 웃었지.
어색한 표정의 단체 사진 속에는 잊지 못할 내 어린 날 그 보물들.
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.
좁은 골목길 나지막한 뒷산 언덕도 매일 새로운 큰 놀이터, 겨울에 빠져 하나뿐인 옷을 버려도 깔깔대며 서로 웃었지.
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. 술래잡기 고무줄놀이
단체 사진 속에는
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.
내 어린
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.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.
철학자이자 예술가인 칼릴 지브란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주는 것이 관대함이라 정의했고, 필요한 것보다 적게 취하는 것이 자부심이라 말했습니다. 인간이 살아가는 행동과 태도, 습관은 아이든 어른이든 매 순간의 선택이고 삶의 궤도를 압축한 것입니다. 이 단어를 사용한 피에르 부르디외는 우리는 볼 수 없는 것이 될 수 없다고 말합니다. 어느 부부가 있었습니다. 남편은 많은 사람들이 있어도 자기 아내의 먹을 것을 잘 챙겨주었습니다. 친구들은 내 아내만 입이 있느냐 핀잔을 주었지만 여전했습니다. 그 남편은 아버지가 어머니를 잘 챙기고 보살펴 주는 것을 보면서 자랐다고 합니다. 어느 영상에 얼음 보폭으로 한 걸음 남짓한 수로를 건너지 못하는 여동생을 일곱 살 남짓한 오빠가 자기 몸을 눕혀 등을 밟고 건너게 하는 영상을 봤습니다. 놀라웠습니다. 평소 아빠가 엄마에게 하는 행동을 본 것입니다. 아이는 자기가 본 걸 따라합니다. 기질은 타고나지만 태도나 습관은 꾸준한 교육으로 키울 수 있습니다. 관대함이나 자부심도 그렇습니다. 우리는 관계를 형성하면서 선행도 악행도 서로 보고 배웁니다. 좋은 부모와 친구를 가진 사람이 좋은 인간이 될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이유입니다. 우리의 뒷모습을 아이들이 보고 따라하며 자랍니다. 향수 가게에 들어가면 향수를 사지 않아도 내 몸에 향기가 배는 것처럼요. 복지관 공지사항 안내드립니다. 십일월은 복지관에서 전문 상담이 진행되는 달입니다. 십일월 이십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네 시 삼십 분에는 세무 상담이 진행됩니다. 십일월 이십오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는 법률 상담이 진행됩니다. 선착순 신청이오니 상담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복지관 이 층 사무실로 방문하여 신청하시거나 공이에 이이구팔 오일일칠 내선 일 번으로 전화 바랍니다.
지금까지 함께 하신 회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도 건강하시고 선물 같은 하루, 하, 기억에 남는 기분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편집의 김정숙, 이혜섭이었습니다. 진행의 한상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